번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에요. 오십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두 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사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래. 자, 그럼 일단 유리함수의 점근선들을 찾아야겠지. 자, 기역 유리함수, 얘의 점근선부터 보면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x는 a, x 앞에 있는 계수의 b, 얘가 바로 y의 점근선이죠. y는 일. 자, 그 다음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x는 마이너스 이, y 앞, x 앞에 있는 계수의 b 올리면 y는 마이너스 a가 점근선이다. 그래서 점근선 찾았고, 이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사분의 일이 되는 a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y는 일. 이 두 개의 점근선은 고정이고, 이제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바뀌겠지. 맞아? 만약 a가 양수면 여기에 x는 a, 여기에 y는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려지겠지? 음. 그럼 이때의 가로는, 이 직사각형 가로는 a 빼기 마이너스 이니까 a 플러스 이고, 세로는 일에서 얘 빼준 거 일 플러스 a야. 맞아? 근데 만약에 a가 음수라면 이쯤에 x는 a, 음수 쪽에 이렇게 있다면 이때의 y 점근선은 이제 위쪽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그때의 사각형은 얘가 되면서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빼기 마이너스 a 해가지고 가로 세로가 되겠지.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우리가 얘를 절대값을 씌워서 가로 세로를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야. 이해했어? 응. 그래서 마이너스를 최대한 없애기 위해 가로의 길이를 절대값 a 빼기 마이너스 이 얘를 가로라고 놓고, 세로는 절대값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라고 두면 얘는 절대값 a 플러스 이, 절대값 a 플러스 일이 되겠지. 가로 세로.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넓이는 절대값 a 플러스 이 가로 곱하기 세로 라고 쓸 수 있고, 절대값끼리의 곱은 안에서 곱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도 똑같은 거죠. 절대값이기 때문에. 이해됐어? 양수 양수, 음수 음수라도 안에 들어가서 또 양수로 바뀌는 건 똑같은 거야. 그랬을 때 얘가 사분의 일이 되는 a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거야. 되니? 그럼 이제 첫 번째로 뭐야? 절대값 안에 있는 얘가 양수일 때, 즉 a 플러스 이 곱하기 a 플러스 일이 양수일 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이어도 되겠지? 그럼 이때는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일보다 크거나 같아. 됐어?
됐지? 그럼 그때 사분의 일이 되는 양수면 그대로 풀려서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이는 사분의 일과 같다. 사 곱하면 사 에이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 더하기 팔은 일. 근데 사 넘겨서 칠은 영. 이거 사죠. 헷갈리네 숫자가. 음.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사용해주면 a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얘는 사분의 마이너스 육 뿔마 루트 팔. 됐어? 그럼 여기서 루트 팔이 이 점 얼마 얼마 얼마거든요? 루트 팔이. 그러면 플러스일 때는 사분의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일 때는 사분의 마이너스 팔 점 얼마 얼마 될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거 알겠니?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값 모두 요 범위에 속해서 모두 A 값이 될 수 있는 값이다 라는 거지. 이해했어? 어. 그래서 첫 번째로 절대값 안에 있는 얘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두 개의 값을 찾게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a 플러스 이 곱하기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즉 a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을 때, 이때는 마이너스 달고 풀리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럼 사 곱해서 넘겨주면 사 에이의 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에 팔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넘기면 플러스 구는 영이다 라는 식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달고 풀리면. 그러면 얘의 식이 뭐다? 이 에이 더하기 삼의 전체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또한 여기 들어가죠? 됐어요? 그래서 얘 또한 넓이가 사분의 일이 되는 a인 거야. 됐어? 그래서 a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한다면 뭐다? 마이너스 사분의 얘는 사라지니까 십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나온다 라는 거죠. 됐어요? 어. 양수일 때 음수일